끝. 네, 이렇게 하고, 예, 뭐 또 있어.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네, 일 편에서 뭐 어찌어찌 잘하면은 집에 가는 길에 이렇게 내려줘. 버스에 내려가지고 간다. 음. 음. 여기서 선택지가 나와. 이걸 잘 골라야 돼요. 주변을 둘러본다. 주변을 둘러보니까 어, 기분 나쁘게 느껴진다. 나는 몸을 떨었다. 이런 것은 빨리 지나가야 돼. 난 도서관으로 갔다. 응? 왜? 이거 아니야? 왜, 왜 이러냐 이거? 원래? 다시 해야 돼? 아이 짜증. 아, 지금 잘못 봤어요. 귀를 기울인다. 응, 실패하면 끝장이야. 뭔가 수풀에서 흔들리는 소리가 났다. 뭐냐? 난 주변을 둘러봤다. 음, 뭔가 있나? 음. 근데 안개 때문에 잘 안 보인다. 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그때 소리가 또 들린다. 뭐냐? 음, 나는 다가가 본다. 돌을 던져본다. 천천히 멀어진다. 뭐야 이게? 뭐부터 해야 돼 이거? 음, 천천히 해야 된다. 천천히 멀어진다. 음, 저기 뭔가 있어. 와! 난 비명을 질렀다. 저거 뭐야? 난 그대로 굳어버렸다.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나는 슈퍼 대시를 한다. 노래를 부른다. 죽은 척을 한다. 노래를 부른다. 예, 노래를 부르면 용기가 생기지. 만약 위험한 동물이 있어도 도망갈지도 몰라. 예. 산에 절에 예, 노래를 부른다. 예. 지금, 지금 저거 누구야? 뭐야 이게? 뭐냐 이거? 으악! 왜 얘만 실수야? 난 비명을 지르고 일어섰다. 응. 뭔가 이상한 생물이 서 있는 것이다. 얼랄라? 이제 끝입니까? 그 생물이 말했다. 뭐, 말을 한다. 곰이 아니었나? 나는 외쳤다. 곰. 아, 아, 그런 동물하고 똑같이 취급을 하지 마세요. 그 생물은 불만스러운 듯이 말했다. 사람 아니야? 잘 보니까 곰이 아니다. 예, 크지만 뭐, 예, 뭔가 원숭이 같은 생물이다. 사람인데요? 이건 대체 수상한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야인입니다. 나는 야인이 될 거야.
<laughs> 야인시대. 최근에 이쪽에 이사를 왔거든요. 잘 부탁드립니다. 어, 야인이라고 한 그 생물은 내 쪽을 향해서 손을 내밀었다. 이, 이쪽이야말로 난 얌전히 악수했다. 일단은 피해를 줄 것 같지는 않다. 어, 거스르지 말자 일단. 노래를 잘하시네요. 음, 저는 노래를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나중에 한번 합창이라도 해봅시다. 야인은 말했다. <laughs> 에, 나는 답했다. 아, 슬슬 잘 시간이에요. 저는 돌아가겠습니다. 그럼 안녕. 야인은 손을 흔들더니만 아타는 사이에 나무 속으로 사라졌다. 아, 안녕. 난 멍하니 그를 보냈다. 뭐냐 저거는. 난 제정신을 되찾고 머리를 한번 쳐봤다. 기분 탓이야. 지금 거는 눈의 착각이야. 어쨌든 도서관으로 가자. 아무리 유령 저택이라고 해도 이런 곳에 있을 수 없어. 음. 이대로 가면 배드 엔딩인데 되게 찾기가 힘들게 해놨어요. 종료. 종료를 합시다. 그러면 이제 생기지 않았을까? 어. 음. 음, 이게 다, 어, 다 했단 말이야. 야인, 야인만 왜 표시가 저렇게 돼 있냐? 야인만. 또 뭐 해야 되나? 가만 있어봐. 예, 뭔가 추가됐어요. 아. 후기. 후기 같은 건 별로 보고 싶지 않은데요. 예, 이걸 몇 명이나 볼지 모르겠으나 여기까지 해주셨다면 감사합니다. 아카가와 씨와 같이 일을 하고 나서 사 년이 지났습니다. 전작 마녀들의 잠을 원작으로 했을 때는 과격한, 음, 뭐야, 감격에 너무 깊었는데 웃음. 그리고 본작 야상곡에 대해서 말인데 이 제작에 약 이 년 반의 세월이 걸렸습니다. 개발 스텝은 저번 스텝에 더해서 낚시게임 피시아이즈의 메인팀이 참가. 아, 그래가지고 그 게임도 소개를 했구나. 나로서도 이상 아는, 이상 없을 거라 생각하는 스텝진으로 스타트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음, 계속 할 일이 늘어나서 당초 일 년 반의 예정이 일 년이나 늘어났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거의 반년은 더 있었으면 했습니다. 이야기도, 음, 뭐야. 음, 이야기도 한번 범인을 알아버리면은 끝나는 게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복수화 구성으로 했습니다. 개발진은 듀얼 쇼크 대응을 하자는 얘기가 나와가지고 갑자기 대응을 시켜봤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즐겨주시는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기뻐할지를 생각하면서 만들 생각이었습니다. 프로그램도 그래픽도 여러가지 아이디어가 생각나서 생각날 때마다 야상곡이 만들어졌습니다.
개발도 중, 종반은 거의 철야를 계속했는데 지금 이렇게 무사히 엔딩을 맞이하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것도 좋은 추억이 됩니다. 그럴지도 모릅니다. 개발에 축이 된 카와노를 중심으로 한 뭐, 음, 넘어가요. 프로그램진, 음, 복서가 되겠다고 해서 듣지 않는 그래픽팀의 낙하마. <laughs> 뭐야, 왜 복서가 되겠다고? 음, 그림자를 혼자서 그린 뭐 이와하라 마도카, 뭐든지 들어주는 슈퍼 디자이너 요시다. 음, 뭐 넘어가요. 굉장히 많은 스텝이 있구나. 음. 무엇보다 마지막까지 개발진을 믿어주고 자유롭게 만들게 해준 아카가와 씨에게 감사합니다. 모든 이 멋진 원작과 여러가지 협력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후기를 읽어준 당신에게 최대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당신이 더 즐길 수 있게 이 작품을 탄생을 시켰습니다. 우리 팀의 차회작을 플레이해 주십시오. 반드시 혼이 담긴 작품을 만들겠습니다. 당신의 마음에 야상곡이 울려 퍼지길. 프로듀서. 음. 아이씨, 깜짝이야. 사라졌당. 아니, 아까 스템 얘기해놓고 왜 스템 룰이 또 나와? 이게 될라나? 근데 저번 편에서 끝에서 뭐 이렇게. 에, 안 나오네? 뭐야 이거 왜 안 나와 이거? 엔딩을 팔십 번을 봐야지 생긴대. 뭐 이런 쓰레기 같은 게임이 다 있어. 스토리는 좋은데 판다편. 이 이야기는 야상곡의 시나리오를 쓰기 전에 프로그램 테스트용으로 준비한 공포의 이야기이다. 먼저 말해두지만 그냥 덤이다. Good 엔딩을 찾아줘. 테스트 시나리오 판다편. 뭐야? 아니, 어느 조용한 숲 안에서 하이킹을 왔던 나는 완전히 길을 잃었다. 어쩌지, 대체 여기는 어딜까? 응? 저거는 뭐니? 그때 전방의 숲 안쪽에 뭔가 길 같은 게 보인다. 아무래도 음, 케모노 길인, 길인 것 같다. 그거는 예, 삼방향으로 꺾여 있다. 일단 나는 가운데로 가기로 했다. 이대로 여기 있어도 소용이 없어. 각오를 굳힌 나는 천천히 길을 향해서 걸어갔다. 아! 얼마 걸어가니까 갑자기 눈앞이 시커매졌다. 뭐야? 뭔가가 하늘을 날고 있는 것 같은데. 거기서 큰 구멍 안이라는 거는 내가 알아챈 것은, 아, 구멍에 빠졌구나. 몸이 암반에 부딪혔을 때 죽기 직전이었다. 에? 판다의 여름. 에? 이번에 진짜로 끝이다. 이거 왜 옆에 있는 게 팬더로 바뀌었다? 뭐 엔딩을 찾아달라며? 엔딩을 찾아달라며 임마. 엔딩이 하나밖에 없는데? Good ending을 찾아줘. 어? 엔딩이 생겼네? 응, 가운데로 가면 망하죠. 예. 음, 오른쪽으로 가기로 했다. 왠지 예, 이쪽이라는 느낌이 들어서 견딜 수가 없다. 각오를 굳힌 난 천천히 길을 향해 걸었다. 얼마나 걸었을까? 아, 또 길이 나뉘어 있어. 예? 아니 뭐야 이게. 묘하게 판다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묘하게 판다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왠지 모르겠지만 그런 느낌이 들어. 와! 예. 부르면 날아온다. 짠짜라짠짠짠. 갑작스러운 소리로 돌아보니까 뭐야, 거기엔 진짜 묘한 판다가 있다. 안녕! 나는 사람 도와주는 판다다. 야, 판다가 말을 한다. 내 이름은 판다짱이야. 응, 그냥 판다 아니야. 내 질문에 제한 시간 내에 답하면은 도와주겠다. 진짜냐? 응, 오자는 그대로 싫었습니다. <laughs> 나, 나는 응, 너무나 급해전에 머리가 미칠 것 같았다. 오자도 포함해서 <laughs> 뭐, 응? 예, 이게 현실인가? 진짜야. 판다는 거짓말 안 한다. 진짜냐? 그래, 어제 예, 뭐야 이게, 밥을 먹었던 먹 어, 밥을 먹었거든. 갑자기 지 평소 생활 얘기냐? 자, 일문. 아, 아, 뭐야 갑자기. 자, 간다. 자, 그러면 너는 이거를 몇 번째 플레이하고 있냐? 에? 이 회째. 음. 오, 꽤 하는군. 판다는 나에게 말했다. 다행이다. 자, 약속대로 도와주겠다. 진짜냐?
응. 그래, 밥을 먹었으니까 또 그, 그 얘기냐. 응. 판다 베이비. 얘기가 말이 맞지가 않어. 응. 난 신경 쓰지 말고 네가 정해라. 뭐 하는 거냐 얘. 내 눈동자가 your eyes. 아니, <laughs> 니, 똑같은 의미 아니야 그거. 응. 어, 미안. 물 한 잔 줄래? 응. 피곤한 건 나거든요? 슬슬 나 시를 써봤어. 그래. 응. 들어볼래? 어쩔 수가 없군. 너의 미소에 In Your Smile. 작사 작곡 팬더. 멋지다. 그 디렉토리. 목을 적셔주는 응. 밤의 울음은 분명 마지막 사랑이니까. 어젯밤도 tonight. 그런 뭐 어쩌라는 거야 얘는. 얘는 이상한 주문 같은 걸 외운다. 사랑은 팬더짱, 사실은 린다모짱. 뭐, 뭐야 이게. 별로 재밌지가 않다. 내 마음은 공중으로 뜬다. 이렇게 나는 무사히 숲을 빠져나왔다. 하지만 이 일을 남에게 얘기해도 믿어주지 않을 것 같다. 캐릭터 디자인. 내가 이걸 보자고 엔딩을 팔십 번을 봐. 아우. 다 깼어요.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아요. 예. 다 깼습니다. 백 퍼센트로 다 깨버렸어. 삼십 시간. 예? 얼마나 고생했냐고 내가. 예, 다음에.